오늘 본문은 야고보가 장사하는 상인들, 그 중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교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상인들은 계획하는 데 있어서 자신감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그 계획에 문제를 제기하며 그 계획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묻습니다. 연초가 되면 우리도 한 해를 위해 목표를 세웁니다. 취업 준비를 위해, 자녀 교육을 위해, 또 노후를 위해, 또 누군가는 자신의 단점을 보완하고자 새로운 삶의 환경을 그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풍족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 수많은 계획들을 세웁니다. 현대사회에서 계획은 생존의 기술입니다. 계획이 없으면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계획을 세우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는 것은 너희 계획이 맞냐 틀리냐가 아니라 한 해를 시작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에게 계획은 무엇이며 어디를 향하는지, 더 나아가서 그 계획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묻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단지 성공과 실패를 넘어서 더 깊은 차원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생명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우든 그 계획 밑에는 한 가지 전제가 깔리는데, 내가 내일도 살아있을 것, 바로 생명이라는 전제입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계획을 세우되 그 계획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어떻게 점검할 수 있나요? 야고보는 그 답을 계획에서 시작하지만 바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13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13절에서 야고보는 상인들에게 들으라라는 명령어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들으라의 원어 표현을 보니까 ἀγέννυν이라고 해서 자 이제라는 뜻이었어요. 단순히 귀로 들으라는 청각적 청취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 이제 멈춰서라. 너희가 말하던 그 계획을 하나님 앞에 가져와 세워보라는 소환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계획을 하나님 앞에서 다시 평가해보라는 뜻입니다. 계획의 기준이 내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로 다시 끌고 와보라는 소리예요. 꽤나 강도 있는 실존적인 표현이었습니다.
야고보가 왜 이렇게까지 강하게 소환하고 있을까요? 야고보가 문제 삼는 것은 계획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계획은 우리에게 필요해요. 야고보가 소환하는 것은 계획을 말하는 방식과 그 언어 속에 들어있는 확신입니다. 마치 미래가 내 것이고 내일이 내 것인 것처럼 말하는 확신이었습니다. 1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아멘. 이 문장에는 도시, 기간, 장사도 있고요. 이익도 나옵니다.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런 계획들이 낯설지만은 않아요. 또 이들의 탄탄한 계획을 들어보니까 계획적이지 못하고 즉흥적인 사람들에게는 어느 정도 본받을 만해 보입니다. 우리들도 어디에 이력서를 넣고 어느 정도 연봉을 받고 어떤 커리어를 쌓고 어떻게 노후를 준비하고 계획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계획이 아니라 우리가 어느 순간 계획을 말할 때 생명까지 내 손에 있다는 것처럼 말하는 확신에 있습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까지 통제 가능한 것처럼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다 통제할 수 있다는 착각과 환상, 즉 통제 환상의 상태가 위험하다는 것을 야고보는 나타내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이들의 상태를 악의 뇽으로 멈춰 세웁니다. 자, 이제라는 표현을 통해 너희 말 속에 들어있는 그 확신을 하나님 앞에서 점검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는 곧바로 다음 절 14절에서 그 핵심을 건드리는데 13절에서의 소환이 우리를 14절의 질문으로 데려갑니다. 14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아멘. 이제 야고보가 13절에서 계획을 말하다가 14절에서 갑자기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라고 묻는지의 의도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14절은 주제가 바뀐 것이 아니라 13절의 계획이 성립하기 위해 반드시 깔려있던 전제, 곧 생명이라는 전제를 통해 미래와 생명까지도 통제할 수 있다는 착각과 하나님 없이 확신에 차 있는 이 상인들의 상태를 폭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14절에서 이렇게 반격하고 있는 겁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현실적으로 내일은 변수 덩어리입니다. 상황, 건강, 관계나 사고, 타인의 선택 등 내 통제 밖의 요소가 계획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우리는 내일을 준비할 수는 있지만 내일을 소유할 수는 없습니다. 이어서 야고보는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단순히 인간은 내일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얻을 수 없고 내일이 불안하니 자만하지 말고 불안해 있어라, 겁먹고 있어라 라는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인간의 조건, 피조물의 한계입니다. 이 한계를 직면하라는 것입니다. 성서적으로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선택하고 책임지는 사람이긴 하나 생명과 미래에 대한 마지막 결정권은 우리에게 있지 않죠. 그 권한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말을 신학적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인간은 의지와 선택, 책임을 수행하기 위한 피조물적 주체성은 가지고 있으나 생명과 역사 전체에 대한 궁극적 주권은 가질 수 없다. 그리고 14절 끝부분에 야고보의 안개 비유는 인간 인생을 비하하려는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인간이 스스로를 신처럼 말하는 것을 멈추게 하려는 것이었으며 그들의 인식을 바꾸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내 계획의 언어가 너무 확정적일 때, 하나님을 배제하고도 너무나 확신에 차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결국 이 질문은 이렇게 다가옵니다. 너희는 너희가 내일도 살아있을 것을 누가 보장한다고 생각하느냐? 그래서 야고보는 계획의 주인이 바뀌어야 한다라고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주권 전환이 일어나야 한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계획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계획이 우리에게 생명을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계획은 내가 내일을 소유하겠다라는 선언이 아니라 주님이 내 생명의 주인이십니다라는 고백 위에 세워야 합니다. 그 고백으로 오늘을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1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아멘. 주의 뜻이면이라는 말이 들어오면서 계획의 중심이 바뀌었습니다. 앞에서 상인들은 내가 어느 도시에 가서 1년을 머물며 이익을 내겠다, 내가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겠다 라는 말에서 주의 뜻이면으로 바뀌었어요. 계획의 주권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살기도 하고 라는 생명의 단어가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라는 행위의 단어보다 먼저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명의 우선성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5절은 단순히 주의 뜻이 뭔지 알 때까지 무작정 기다리라는 말이 아니에요. 내가 살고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 손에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분 앞에서 겸손히 계획하며 생명 살림의 현장에서 책임감 있게 살아내라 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가 실제 삶에서 어떤 차이를 만드는지 세 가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첫째입니다. 계획이 우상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없이 세운 계획은 계획이 흔들릴 때 삶 전체가 함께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어느 순간 그 계획이 내 삶의 기둥이 되어 있고 나를 증명하는 근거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권 전환이 일어나면 계획이 흔들려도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점검하고 다시 세울 수 있고 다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조급함 대신 인내를 배울 수 있고 불확실성 속에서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 힘이 생겨납니다. 두 번째입니다. 목표가 같아도 계획의 정당화 기준이 달라집니다. 하나님 없는 계획은 목표 달성을 최상위 기준으로 삼기 쉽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윤리, 사랑, 약자에 대한 책임 같은 요소들이 부수적인 요소로 밀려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나 계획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으면 목표 달성보다 하나님 뜻에 합당한 과정을 최상위 기준으로 둡니다. 같은 목표를 가져도 전혀 다른 방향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생명 살림을 위해 현실을 더욱 충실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계획은 미래의 이익을 위해 사랑, 용서, 인내, 책임과 같은 오늘의 의무를 미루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 아래 사는 성도는 미래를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맡기되 예수님의 인격에 동참하여 오늘 내게 주어진 선을 책임있게 실천하고자 몸부림칩니다. 그래서 현실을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현실을 더욱 성실히 살아내고자 합니다. 여기까지 중간 점검 한번 하겠습니다. 야고보는 계획을 금지시킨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가 문제 삼는 것은 계획을 말하는 태도와 그 태도의 뿌리에 있는 내가 생명을 소유할 수 있다는 확신과 착각이었습니다. 너희는 내일을 소유할 수도 없고 생명은 너희 손에 있지 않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계획은 하나님을 배제하여 내가 주인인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의 뜻이면 이라는 고백 위에 책임있게 세우는 계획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한 가지 생깁니다. 내 계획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향하고 있는지, 내 계획의 주체가 정말 바뀌었는지 무엇으로 확인할 수 있는가? 야고보는 그 기준을 멀리서 찾지 않습니다. 마지막 두 구절을 통해서 그 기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제 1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아멘. 여기서 자랑은 단지 자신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배제한 채 미래를 소유한 것처럼 말하는 확신입니다. 나는 이렇게 될 거야. 내가 이렇게 만들 거야. 이 말이 하나님의 자리를 밀어내면 그때부터는 자신감이 아니라 교만이 될 겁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17절로 갑니다. 계획의 주권이 바뀌었는지 판별하는 가장 결정적인 기준을 보여줍니다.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이 구절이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권 전환은 입술의 고백을 넘어 삶의 선택과 결단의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된 계획은 말로만 확인되진 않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주의 뜻이면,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말로는 고백할 수 있어요. 그러나 야고보는 말의 경건, 말의 고백으로 끝내지 않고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네가 알고 있는 선을 행하고 있느냐?
여기서 선은 막연하거나 거창한 선행 목록이 아닙니다. 지금 내게 분명히 주어졌고 생명을 살려내기 위한 작은 실천과 순종입니다. 가정 하나 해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같은 목표를 세운다고 가정했을 때 취업, 사업, 자녀교육, 노후 이러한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목표를 세웠다는 목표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차이는 목표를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찾아오는 선을 행해야 할 순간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 속에서 반드시 선을 행할 것인가, 선을 포기할 것인가에 대한 선택의 순간이 분명히 찾아옵니다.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계획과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있다는 증거이며 하나님께서 주체적으로 임하시는 은혜의 사건인 겁니다. 그때 한 사람은 목표를 향해 가면서도 정직을 지키고요, 약한 자를 외면하지 않았고요, 가족을 책임지며 관계를 회복했습니다. 용서와 사랑을 택했습니다. 이 사람은 선을 선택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에서 정직을 포기했습니다. 사람을 이용하여 관계를 파괴시키고 책임을 미루어 약자를 희생시키며 사랑을 비효율이라고 말합니다. 선을 포기했습니다. 둘 다 계획을 세웠습니다. 둘 다 열심히 살았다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하나님이 주인된 길을 걷고 한 사람은 자기가 주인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말씀드릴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 가운데 결과로만 찾아오시지 않습니다. 결과를 보증하는 방식으로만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모든 과정에서, 우리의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그 과정 가운데 선택의 순간이 올 것인데 그때에 사랑과 생명, 선을 선택하시길 원하십니다. 내게 주어진 선을 선택하는 순간이 하나님께서 내 계획의 주인 되심이 드러날 것입니다. 반대로 그 선을 알고도 행하지 않을 때 그 순간 내 계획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나 자신이라는 것을 악의 뇽 자이제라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밝혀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 계획이 하나님의 뜻을 향하고 있는가? 주인이 정말 바뀌었는가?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성경적 방법은 오늘 본문의 17절이었습니다. 마땅히 해야 할 선을 알고도 행하였는가? 아니면 외면하였는가? 이것이 오늘 본문으로 본 가장 성경적인 기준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특새 기간 동안 우리가 사랑의 근력을 키웠습니다. 그 근력은 교회에서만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확인될 텐데, 용서와 사랑, 생명 살림이라는 선을 선택하는 순간마다 바로 그 선택이 하나님이 내 계획의 주인이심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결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계획을 버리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계획을 하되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 주권된 계획을 살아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권 전환의 증거는 오늘 말씀의 17절, 알고 있는 선을 행하는 데에서 드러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저는 오히려 더 분명하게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계획하며 살아야 합니다. 계획은 믿음의 반대가 아닙니다. 무계획은 경건이 아닙니다. 즉흥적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더더욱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성도님들은 이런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세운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면 어쩌지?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런 두려움 속에서 계획하는 것을 포기하라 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담대히 계획하라 라고 역설합니다. 다만 그 계획을 하나님 없는 확신에서 세우지 말고 주의 뜻이면이라는 하나님의 주권 위에 세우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세운 계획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야고보는 마지막 구절에서 매우 구체적인 기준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이 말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줍니다. 우리는 내일, 미래, 생명 결과를 통제할 수 없지만 오늘 내게 주어진 선에 대하여 순종할 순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자리입니다. 계획을 향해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 앞에 문을 열어주실 텐데 그것이 성공의 문, 부의 문이면 좋겠지만 그보다 우리가 보게 될 문은 선의 문일 것입니다. 그 문은 정직을 선택할 문이며 약자를 외면하지 않을 문입니다. 그 문은 가족을 책임질 문이요, 용서를 선택하고 사랑을 선택할 문입니다. 누군가를 세워줘야 할 문이 될 것입니다. 그 문 앞에서 우리는 매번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 계획의 주인은 누구인가? 바로 그때입니다. 여러분이 그 선을 알고도 외면하지 않고 그 선을 책임감 있게 선택하는 순간 하나님이 여러분의 계획 가운데 주체적으로 드러나실 것입니다. 그 선택이 내 계획은 하나님 없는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계획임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의 근력을 기른 우리들, 사랑의 근력이 이제 삶에서 쓰여지길 바랍니다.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 사랑은 가장 먼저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다릅니다. 성도는 예수의 정신을 가지고 책임감 있게 선을 선택하는 존재입니다. 책임감 있게 사랑과 용서를 선택하는 존재입니다. 바로 그 선택들이 우리의 계획 가운데 내 주변의 생명을 살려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획이 하나님이 주권된 계획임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껏 계획하십시오. 그리고 구체적으로 살아내십시오. 다만 하나님 없는 확신의 말로 세우지 말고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 주의 뜻이면 이라는 고백 위에 세우십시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 선을 행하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계획 가운데 주체적으로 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계획의 주권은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고백과 함께 내게 주어진 선을 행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갈 때 내 주변에서 사랑이 피어나고 생명이 살아나 결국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계획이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